성능 좋은 노트북은 얼마든지 있지만 가격까지 잡은 노트북은 몇 없죠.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은 노트북 에이서 헬리오스 네오 십육 에스가 지금 이십오 퍼센트 할인 중. 싼 거 사면 오래 못 쓸까 걱정이신 분, 금액 때문에 옵션 타협하시는 분, 업그레이드 없이 오래 쓰고 싶으신 분, 인텔 최신 최강 씨피유 울트라 나인 이백칠십오 에이치엑스 탑재로 오 년은 거뜬하죠. 에이아이로 프레임 up, 디엘에스에스 포를 지원하는 최신 알티엑스 오공육공 그래픽카드, 삼십이 기가바이트 램은 기본이고 에스에스디도 무려 일 테라. 헬리오스네오 십육 에스 에이아이 비쌀 것 같죠? 판매가 이백사십사만 팔천구백사십 원, 제품 쿠폰 할인 사십육만 원, 카드 할인 십삼만 구천이백삼십 원, 모든 할인 다 받으면 백팔십사만 구천칠백십 원에 구매할 수 있으세요. 십사 개월 무이자 할부로 계산하면 한 달에 약 십삼만 이천 원이네요. 여기저기 정보만 찾아보다가 세일 끝나서 낭패 보신 경험 있으시죠? 지금 바로 세일 상황을 확인할 수 있는 할인 링크를 영상 고정 댓글에 달아뒀습니다. 늦기 전에 우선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누르셔서 아직 세일 중인지 먼저 확인해보세요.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두시면 조금은 안심하실 수 있겠죠? 고민하면 세일 끝나요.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.